세계에서 5번째로 높은 빌딩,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그 빌딩. 맞아요. 우리 가족도 드디어 서울스카이에 다녀왔어요. 이용 요금은 인당 18,900원. 저희는 키즈노트 앱을 통해 미리 예매했어요. 사전 예약줄이 훨씬 짧으니까 미리 꼭 예매하고 방문하세요. 저희는 일요일 방문해서 그런지 많이 막히지는 않았는데요. 평소 엄청 복잡한 곳이니 이왕이면 지하철로 이동하시는 게 좋아요. 잠실역에 바로 이어져 있습니다.
랜드마크를 즐겨보세요.
아,
You're 555 meters and speeds of 10 meters per second.
지금 몇 층이야? 지금 247m.
와, 정말 빠르게 순식간에 도착했어요. 도착하자마자 얼떨결에 영상 하나를 보게 되는데요. 정말 숨겨진 반전이 있습니다. 서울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소개하는 영상이 끝난 뒤 짠!
아, 이렇게 열리는구나. 밖에 봐봐, 우와.
스크린이 올라가면서 눈앞에 펼쳐지는 환상적인 서울의 전망. 기대한 만큼 너무너무 멋지네요.
너무 멋있다. 어때? 우와.
아이는 지금 투명 유리 위에 서 있어요. 무섭지도 않은가 봐요.
와, 엄청난데? 오!
저는 정말 정말 무섭지는 않았어요.
갈 수 있어? 우와.
사람들만 없었으면 아마 누워서 인증샷이라도 찍었을 거예요.
오, 갈 수 있어, 강우? 어떡해, 어떡해.
평소에 자동차 놀이를 엄청 좋아해서 그런지 유리창 아래로 여기저기 다니는 차들을 한참 구경하더라고요. 다른 사람들이 인증샷 찍기 바빴는데 자동차 보고 자기 할 거 하기만 바빴어요. 360도 모든 면에서 서울을 훤히 다 들여다볼 수 있어요. 여기저기 둘러보며 대교도 하나씩 찾아보고 우리 집이 어디 있는지 찾아보는 재미도 있죠.
어디에 투자를 할까?
그러니까 여기 올라오고
어.
하늘 아래 가장 높은 카페.
많이 먹어.
아이와 약속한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갔어요. 119층 스카이 카페 운영 중인데 서울 전망이 잘 보이는 자리에서 커피와 아이스크림을 꼭 먹어보세요. 분위기도 좋고 진짜 진짜 맛있어요.
그냥 먹을까? 네, 됐어.
122층으로 올라가면 기념품 샵이 있어서 원하는 물건을 기념으로 간직할 수 있어요. 아빠는 열쇠고리, 아이는 미니 전망대 모양 하나 골랐어요. 구석구석 렁트렁 미술 공모전 수상 작품으로 멋진 전시회도 꾸며놨더라고요. 서울시 선정 야간 명소 서울스카이 서울의 밤 풍경이에요. 야외로 이어지는 공간인데 꼭 나가서 오랫동안 빛 공기를 마셔보세요. 정말 차원이 다르더라고요. 하늘도 정말 정말 너무 멋지지 않나요? 1층에서 포토타임을 갖는데요.
응.
원하는 경우 이렇게 바로 사진 액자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이왕 올라간 김에 오랜 시간 구경했어요. 저희 가족은 2시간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시간을 잘 맞춰서 노을이 지는 풍경까지 구경하고 왔답니다. 아이와도 너무 즐거웠던 서울스카이 나들이 꼭 한번 방문해 주시길 추천합니다.
저 좌회전해서 앞으로 직진하면 저기 있잖아요.
진짜? 할아버지네는 보일 것 같아.
보여 가면? 할아버지 신길동 한성아파트 보여요?
우리 집은 안 보여.
안 보여요? 저기야?
어.
우와. 근데 오늘따라.
와.